춘망, 두보. 나라는 깨어져도 산하는 남아 봄이 온 성안에 무성한 초목. 다시 핀 봄꽃 보니 눈물 흐르고 길 잃은 새를 보니 가슴 아프다. 내라는 석 달 내내 끊임없는데 집에서 온 편지는 만금 값이네. 흰머리 긁을수록 더욱 빠져서 이제는 비녀조차 가눌 길 없다. 등고, 두보. 바람 부는 하늘에는 원숭이 소리, 맑고 고운 모래톱엔 물새가 난다. 숲에는 한없이 지는 낙엽들, 끝없는 장강에 흐르는 물결. 객지의 가을날 나그네 되어 한평생 병약한 몸 누대에 오른다. 고달픈 세상살이 머리 다 새어 더 이상 탁주잔도 들지 못한다. 객지, 두보. 집의 앞뒤로는 봄강 흐르고 날마다 보이는 건 오직 물새들. 꽃길은 한 번도 쓸지 않다가 손님 오는 오늘에야 살인문 여네. 시장 멀어 반찬도 별것이 없고 가난하니 오래 묵은 술똥이 술뿐. 이웃 노인 대작해도 괜찮다 하면 담장 너머 부를 테니 마저 드시게. 여야서회, 두보. 풀들은 강가에서 바람에 눕고 돛대 세운 밤배 하나 강물에 떴다. 별들이 쏟아지는 드넓은 광야, 달빛이 춤을 추며 흐르는 장강. 문장으로 이름 낼 생각도 없다. 관직도 나이 들면 물러나야지. 표표히 날리는 나 무엇 같을까? 천지간의 한 마리 갈매기로다.